내려온 북한 주민들 소식 이어 전해드립니다. 북방 한계선을 넘은 북한 주민들의 배를 처음 목격한 사람은 우리 어민이었습니다.
북한 주민이 꺼낸 첫 마디는 여기가 어디냐였습니다. 조재근 기자가 당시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3.5톤 보고잡이 어선 신흥호의 선장 임재길 씨가 조업 중 수상한 배 한 척을 발견해 신고한 시각은 어제 아침 7시 10분쯤. 소형 목선이 속초 앞 11km 해상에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마다 이렇게 바다를 이렇게 돌아보는데 배가 하나 보이는 게 이상한 배예요. 우리 한국 배는 아니에요. 그래서 자세히 봤죠.
길이 7.5m 정도로 보이는 목선에는 성인 남성 1명과 여성 2명이 보였고 신흥호로 접근해서는 여기가 어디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디냐고 묻더라고요. 강원도 속초라고. 표정도 그렇게 안 변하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아, 그래요? 그러더라고.
그러고는 바로 목선을 붙이더니 남성 1명이 신흥호 위로 건너와 자신들이 타고 온 목선에 밧줄을 묶었습니다. 임 씨는 생수 한 병과 담배를 건넸고 북에서 왔느냐고 재차 물었습니다.
앞에 가서 물어봤죠. 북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대답 안 하더라고, 처음에는. 그래서 북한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니, 잘 왔어요. 내가 그랬지 뭐, 잘 왔어요.
당시 이들의 복장은 깨끗한 상태였고 목선에 낚시도구나 그물은 없었습니다.
행색 보니까 오래, 오래 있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북한으로 봐서는 뭐 외출복 정도 되겠더라고요. 여자가 이래 보더니 막, 아, 한국 배가 좋다야 그러더라고.
최초 신고 3, 40분 뒤쯤 해경이 도착해 북한 주민들을 태워갔고 이들이 타고 온 소형 목선은 오후쯤 해군 기지로 예인됐습니다. SBS 조재근입니다.